갑자기 들이닥친 사인조 강도 집단. 그리고 침대 밑에 숨어 숨을 죽이고 있는 한 여성. 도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Do we have the family?
어느 수상쩍어 보이는 한 사람이 집 주변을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켈리. 남자친구 마크에게 연락이 되지 않자 그를 보러 온 것이었죠. 그녀의 남자친구 마크는 대마초를 하다가 부모님에게 들켜 당분간 아무데도 나가지 못하는 신세였습니다.
Maybe that's something to do with my Happy birthday.
Mom was doing the laundry and she found a wrap in my pocket. <laughs> She's gone.
But you weren't answering because you didn't want to talk to me. Thought I'd been dumped.
사실 마크의 부모님은 의사 출신에 상당한 재력을 가지고 있는 집안입니다. 반면에 켈리는 학벌도 변변치 않고 마트에서 알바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 학생이었죠.
Books and shelves in a supermarket. There's rubbish piled up and a mattress rotting.
그리고 마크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이런 켈리와 어울리는 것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Stay.
No, I don't want to get you in any more trouble.
It's my
다행히도 위기 상황을 넘기고 켈리는 마크에게 자신의 임신 소식을 알리는데
Mark, I'm pregnant.
No debate here.
Why are you being like this?
갑자기 밖에서 들려오는 의문의 소리 때문에 마크는 밖으로 나갑니다.
Don't try and change the subject.
Stay there.
No, no, Mark, please. Leave.
집안에 강도가 침입한 것이었죠. 마크의 공격으로 부상을 당한 강도들이 그녀가 있는 방으로 다가오는 상황. 켈리는 황급히 침대 밑으로 몸을 숨깁니다.
Do we have the family?
Typed and tagged.
Any names, we're gonna have to kill them. No, I didn't use any, did you? Oh, shit.
Bandages. The schedule. You two come back here after the work. You take me to.
강도들 중 한 명이 지혈 방법에 대해 몰두한 사이를 틈타 켈리는 아슬아슬하게 자신의 가방을 가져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구조 요청을 하려는 찰나 강도들은 상처를 심장보다 높게 하면 지혈에 도움이 된다는 정보를 보고 침대를 들어 올리려 하는데 그 순간 마크의 어머니가 의사인 것을 생각해낸 강도들은 그녀를 불러오면서 위기 상황을 넘긴 켈리.
Essentially, it prevents the wound above the heart from books.
영화 속 강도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되고 있진 않지만 이들은 마크의 아버지 회사 금고를 털기 위해 오랫동안 계획했던 것으로 보여지며 두 명의 강도들만 집에 남기로 하고 나머지 강도들은 마크의 아버지를 인질로 삼고 금고가 있는 곳으로 떠납니다.
No time.
금고를 털러간 강도들에게서 연락이 오고
Now. Show your pass to the window, Doug. That's it. Get your hands behind your back now. And you sit them down.
So, I...
This is where you want to be in the middle of the action.
켈리는 알람 시계를 이용해
About it, they're probably just busy. Just...
가까스로 이곳에서 빠져나가는 데에 성공합니다. 켈리가 이곳에서 나가기 위해 문을 열려고 하던 순간 불청객이 찾아오고
Oh, find something to cut you free, okay?
사실 이 불청객은 마크 어머니의 내연남이었죠.
Coming up the stairs.
Do what? This!
이 내연남은 강도에게 무참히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리곤 강도는 켈리가 숨어있는 화장실로 들어오는데 켈리는 기회를 노려 가위로 강도를 제압해보려 하지만 다행히도 강도에게서 벗어나 다락방에 몸을 숨기지만 강도는 드릴을 이용해 다락방 문을 막아놓은 옷장을 뚫고 있는 상황. 켈리는 다락방에서 석궁을 찾지만 정작 중요한 화살이 없습니다. 그녀가 발을 동동 구르는 동안 강도가 다락방으로 들어오는데 켈리는 이 멍청한 강도를 다락방에 가두어 버리지만 기쁨도 잠시 또 다른 강도가 그녀를 위협하죠.
That makes two of us. It's all right.
하지만 부상을 심하게 당한 이 강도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녀를 그냥 보내줍니다. 남자친구 마크와 그의 어머니를 풀어준 뒤 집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 그 순간 금고에서 돈을 털고 돌아온 나머지 강도들을 맞닥뜨립니다. 마크와 어머니는 다시 강도에게 인질로 붙잡히고
Says she's seen his face.
켈리는 또다시 이곳을 탈출해야만 하는 상황에 오고 말죠.
We have to take care of her.
모든 강도 집단이 켈리를 찾기 위해 집안 구석구석을 수색하고 강도 일행 중 한 명이 집을 불태우기 위해 휘발유를 뿌리는 사이 다락방에 숨어 있었던 켈리는 이 강도와 눈이 마주치자 석궁의 방아쇠를 당겨버립니다. 그리고 마당에서 두 번째 강도를 가볍게 해치우는 용감한 여전사 켈리. 두 번째 강도가 썼던 방독면으로 집안에 있는 강도를 유인하고 해치우려는 그 순간 인질로 잡혀있던 마크의 아버지가 돌아와 그녀를 기절시킵니다.
It up. Had to be you.
사실 놀랍게도 이 모든 일의 주범은 마크의 새 아버지가 꾸민 일이었죠.
I thought you'd be trouble and I was. I played a victim. Remember, you better deal with that. All I wanted to do was live out my days on a nice boat.
그 순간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마크의 어머니는 샷건으로 충동적인 짓을 벌입니다. 이렇게 세 명만이 이곳에서 빠져나가면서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막장 가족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타이거 하우스였습니다.